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 한 절 말씀을 중심에서 오늘 감사의 원리, 그렇게 제목을 잡고 말씀을 드리게 되어집니다. 어, 감사의 유래를 우리가 역사적으로 두 가지를 찾아볼 수 있어요. 성경에서 감사의 유래는 이스라엘 민족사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감사 꼭 수장절을 지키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퓨리탄, 저 미국으로 건너간 이백 몇십 명이 거기서 농사를 짓고 일 년을 농사를 다 한 다음에 추수가 아주 적었지만 그들은 하나님께 감사절을 지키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들이 감사한 원리는 세 가지요. 감사한 원리가 세 가지. 첫째는 무엇이냐? 생존에 대한 감사였어요. 미국에 건너간 이 사람들이 많이 건너갔지만 많이 죽었어요, 또. 그리고 산, 산 사람들이 감사를 하게 되는데 생존에 살게 해주셔서 감사. 생존에 감사. 두 번째는 무엇이냐? 신앙에 대한 감사였어요. 이 퓨리탄들이 감사주일의 첫 번째 그 이유가 그럽니다. 원리가 그렇습니다. 이제 뭐, 몽골이 이제, 예, 끝까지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생존의 감사, 신앙의 감사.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추수 및 영양 공급을 해주신 데 대해서 감사했어요. 먹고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세 가지가 여러분 퓨리탄들의 감사였어요. 그러면 그들만 이 세 가지가 감사하냐? 오늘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 나나 여러분도 마찬가지. 지금까지 살게 해주신 것 감사한 줄로 믿습니다. 그게 생존의 감사.
아멘.
두 번째는 그냥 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고 믿고 나갈 수 있는 신앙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한 줄로 믿습니다. 이게 두 번째가.
아멘.
세 번째는 그래도 우리가 직접 농사는 짓지를 않았지만 먹고 살 수 있는 양식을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이게 세 번째 감사란 말이에요.
아멘. 아멘.
이것이 우리 추수감사절일 때 퓨리탄의 감사나 우리 감사나 같은 맥을 잇고 있는 사실을 볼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우리도 이 세 가지에 대한 진정한 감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감사의 원리 첫째가 무엇이냐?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했습니다. 감사는 하나님의 뜻이다. 감사는 하나님의 뜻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 감사는 하나님의 뜻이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감사가 하나님의 뜻이란 말이 무슨 의미일까요? 감사가 하나님의 뜻? 그게 무슨 소리일까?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데, 그건 쉽게 말하면은 하나님은 감사를 우리에게 요청하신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은혜를 입혀, 입혀주셨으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합니다라고 감사로는 하나님의 요청이요. 하나님의 뜻이란 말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감사를 요청하신다. 두 번째는 뭐냐? 하나님의 감사가 하나님의 뜻이라는 말은 우리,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신다. 그 뜻이에요. 내가 감사할 때에 하나님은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저는요, 매일 애들한테 성경 한 구절씩을 꼭 보내요. 보내면은 그 성경 구절을 읽고서 애들이 그렇습니다. 아멘. 그렇게 나한테 응답해 줍니다. 그러면 아, 요놈들이 살기가 오늘은 좀 괜찮구나. 오, 괜찮게 살아가는구나. 나는 그 뜻으로 받아들여요. 그 뜻으로. 우리 애들이 다 아멘 아멘 그래. 그 나오고 애들하고 소통하는 것이 바로 그거, 그겁니다. 그거예요. 내가 그렇게 보내면서 내 조카들한테 얘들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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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네 동생들이나 언니들이 이렇게 이렇게 한다. 아버지하고 나하고는 그렇게 한다 했더니 아이고 작은 아버지 그런 것을 우리는 몰랐어요. 참 고운 뜻이 있구만요. 내가 성경에 보면 얼른 아멘. <laughs> 이놈들도 아멘. 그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하나님의 하나님이 우리의, 우리의 감사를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뻐요. 그런데 실컷 도와주고 실컷 다 붙들어 줬는데도 감사도 아니요. 그게 그거 되겠습니까? 안 된다. 감사는 하나님의 뜻이니라. 은혜를 받았으면 하나님은 감사를 기쁘시게 받으시느니라. 그 바로 그 뜻이란 말이에요. 마지막으로 감사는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받으신다는 뜻입니다. 감사는 하나님의 뜻이다. 감사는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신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기쁘신 뜻을 따라 하나님이 받으시는 감사를 힘있게 해 나가는 것이 우리 신앙인의 도리일 줄로 믿습니다.
예, 만일 감사를 거부하면 어떻게 될 것인가? 하나님은 감사를 거부하면 어떻게 될 것인가? 거부하는 사람이 있으면 이는 하나님을 거역하는 배은망덕자가 되는 거예요. 배은망, 감사가 없는 것은 배은망덕이에요. 배은망덕이에요. 당연히 감사가 있어야죠. 그럼 어떤 사람이 감사할 수 있을까? 감사를 하나님이 기쁘시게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요구하시고 하나님 그걸 받으시는데 어떤 사람이 감사할 수 있을까? 여러분, 믿음의 사람이 감사합니다. 아무라도 감사하니요. 믿음의 사람이 감사하는 거예요. 믿음 있는 사람은 감사를 할 수가 있고 믿음이 없는 사람은 감사 생활이 불가능합니다. 안 믿는 사람이 감사합니까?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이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합니까? 몰라. 입, 입으로는 할란가 몰라. 그런데 속으로 감사하냔 말이에요. 아니요. 믿음 있는 사람이 감사해요. 뭐네 뭐네 믿음 있는 사람이 감사해요. 나는 예배당을 지면서 봤어요. 예배당을 지면서 봤다. 예배당을 크게 짓는데 와, 있는 사람들은 백만 원, 이백만 원 막 감사를 해요. 그런데 없는 사람들도 정성을 다해서 감사해요. 많고 적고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은 그 감사하는 것을 그렇게 기뻐하시는가. 그래서 그 교회를 빚없이 딱 지어놓은 거 아니에요. 믿음 있는 사람이 감사. 믿음 없는 사람은 감사가 불가능한 것입니다. 나는 어떤 교회 부흥회를 가봤어요. 부흥회를 가면서 보면은 그냥 꼬기꼬기한 그 종이를 봉투에 넣어가지고 감사하는 거 보면 내가 그 감사 기도를 할 때 막 눈물이 나오더라. 믿음 있는 사람이 감사. 생일이 되었어요. 잘 사는 자식은 선물들을 막 아버지한테 갖다 주고 막 감사하고 막 그걸 그런단 말이죠. 그런데 못 사는 애는 선물할 것이 없으니까 아버지 생신에 오기도 어려워하고, 그렇지만 자기 마음대로 뜻을 다해서 다 감사하면, 이야, 이놈이 이렇게 또 감사했네. 힘이 힘들고 어려울 때인데 감사했네. 그런데 돈만 많이 썸뻑 갖다 놓고 아버지를 아버지로 벨쓰게 대우하는 것도 안 같아요. 이 자식은 뭐 돈만 갖다 놓고 말이지. 여러분, 아버지를 아버지로 대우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께도 마찬가지요. 하나님을 아버지로 우리가 대우하는 믿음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로 대우하는 믿음이 우리가 있어야 돼요.
아멘.
누가 또 감사해요? 의리가 있는 사람. 믿음이 있는 사람이 감사하지만은 누가 감사해요? 의리가 있는 사람. 내가 김현동 집사님한테 참 이제 좀 사정이 어려워서 집사님 돈 있으면 한 천만 원만 좀 융통해 주시면 좋겠는데 내가 그럼 꼭 갚을게요. 그러면 아니 김현동 집사님은 어렵지만은 나한테 그냥 딱 주었단 말이에요. 내가 의리가 있다면 반드시 감사하고 갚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의리가 없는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의리가 없는 사람 아니요. 뭐. 감사도 그래요. 의리 있는 사람이 하나님께 감사하고. 응? 여러분 신앙적인 입장에서 도의적인 입장에서 의리가 있는 사람은 감사하고 의리가 없는 사람은 감사, 감사를 않는 겁니다. 세 번째 누가 감사해요? 첫째는 믿음 있는 사람, 두 번째는 의리 있는 사람, 세 번째는 누가 감사해요? 하나님께 대한 인간의 본분을 아는 사람. 하나님께 대한 인간의 본분을 아는 사람. 나는 자식이 다섯이나 있으니까 쭉 그냥 봐요. 물론 먹을 만큼 사는 자식도 있지만 어렵게 사는 자식도 있어요. 그러지만은 내가 아버지에게 해야 할 본분, 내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아버지께 해야 할 본분이 무엇이냐, 그건 해야지. 그런 마음을 자식들, 자식들을 보면 마음이 훤히 보여요. 지 자식 저런 어렵게 저런데도, 저런 상황 속인데도, 저런 어려운데도 훤히 보여요. 아버지 눈에 그걸. 그런데 하나님은 안 보이겠어요? 하나님 다 보여요. 우리보다도 속을 깊이 관찰하시는 하나님이 모르겠어요? 응? 감사는 하나님께 대한 우리 신앙인의 본분일 줄로 믿습니다. 인생의 본분이라고 말이에요. 그래서 감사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믿음이 있고 의리가 있고 인생의 본분을 알아서 감사하는 사람은 어떻게 사는가? 겸손하게 살아가요. 감사하는 사람 치고서 교만하게 살아가는 사람 없어요. 감사 없는 사람이 교만하지, 감사가 있는 사람일수록 교만하게 한 사람, 겸손하게 살아요. 배움이 많은 사람일수록 겸손하게 살아요. 지식이 많이 있는 사람은 정말로 가을의 알곡이 머리를 숙이듯이 겸손하게 살아요. 나 유튜브를 보면은 말이죠, 미국 사람하고 우리 한국 특수부대하고 훈련을 하는데 미국 사람들이 한국 사람 키도 좋고 체격이 적당 막 무시해요. 그래도 끝까지 참거나 나중에 막 어떤 그 여, 여자 장, 장교는 말이죠. 야, 너 나하고 나 이기면은 내가 네 아들 임신시켜줄게. 막 이렇게 막 대든단 말이요. 그러면 참다 참다. 그럼 한번 해보자. 그러고서 딱 그냥 이겨버리면 꼼짝 못하고 말이요. 그렇다고 남자가 너 오늘 저녁 나하고 같이 자. 여자부 그럽니까? 아니요. 겸손히 가서 타일러. 그렇게 말하는 거 아니라 다 타일러. 여러분, 겸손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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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야, 감사를 하는 사람은 겸손하게 살아. 두 번째로 어떻습니까? 봉사의 삶을 살아요. 감사하면 봉사할 줄로 믿습니다. 네. 감사하면 자꾸 이를 봉사를 자꾸 도와주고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하고 봉사하면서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이. 더 나아가서 어떻습니까? 감사하는 사람은 희생의 삶을 살아가요. 희생의 삶을 살아간다. 에, 감사의 원리 두 번째. 첫 번째는 하나님의 뜻이가, 뜻이 감사의 원리고, 두 번째는 뭐냐? 범사에 감사하는 사람. 범사에 감사하는 사람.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여러분, 범사가 무엇입니까? 범사. 이것은 우리가 살아가면 어떤 일이 있습니까? 살고 있을 때 낮도 있고 밤도 있어요. 밝은 날도 있고 흐린, 맑은 날도 있고 흐린 날도 있어요. 그리고 순경도 있고 역경도 있어요. 생활이 안정될 때도 있고 생활이 곤란할 때도 있어요. 그것이 순경과 역경에서 이루어지는 사건들이에요. 그런가 하면은 자꾸 발전하고 안정된 때도 있지만은 실패하고 고통스러울 때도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좋을 때는 막 그러시면 감사하다고 하는데 어려울 때는 어떻게 합니까? 못해요. 못 한다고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럴 때도 감사하라고 말이에요. 그럴 때도 감사해요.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은 바로 좋을 때도 감사, 어려울 때도 감사, 성경할 때도 감사, 실패할 때도 감사, 감사하라는 거예요. 그렇게 한 사람 있을까요? <laughs> 여러분, 그렇게 있을까요? 와, 나 우리 사람 아프고 막 나는데 하, 감사가 안 나오고 막 짜증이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 집사람이 그렇게 하나님 위해서 살았는데 세상에 그럴 수 있습니까? 막 짜증이 나는 거예요. 근데 욥을 보세요. 욥은 그러 안 했어요. 십남매가 집이 무너져서 한꺼번에 죽어버렸어요. 자기 건강, 그냥 자기 모든 재산 싹 없어져 버렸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자기도 건강을 다 잃어버려가지고 병들어서 기와장 가지고 자기 몸을 긁어대가 되는 그런 어려움까지 있었어. 그런데도 욥은 감사했어요. 그런데도 욥은 감사했다. 그럼 욥은 어떻게 해서 그렇게 감사할 수 있었을까? 우리가 범사에 감사하면 어떤 경우에 그 범사에 감사할 수 있을까? 적신으로 왔다가 적신으로 가는 것을 깨달은 사람. 빈손 들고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것을 깨달은 사람. 그 사람이 없어질 때도 감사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런 사람이 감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욥이 그러면 나는 적신으로 왔다, 적신으로 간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또 어떤 사람이 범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까? 누가? 여러분, 이 우주 만물이 다 하나님의 소유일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만물이 다 하나님의 소유라는 거예요. 내 것이다, 내 것이다, 내 것이다만 하면 감사가 안 되지만 하나님의 것이다, 하나님이 주셨다, 하나님이 더 주실 수도 있고 하나님이 가져가실 수도 있다. 그 하나님에게 모든 것이 결정권이 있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다는 바로 그것을 믿는 사람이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말이 쉽게 범사에 감사지 그 쉽게 안 나오지만 바로 이런 것을 믿을 때에 범사에 감사가 나올 수 있는 것이에요. 적신으로 왔다가 적신으로 간다. 그게 바로 욥의 말이에요. 욥이 그렇게 했잖아요. 우주의 모든 것은 다 하나님에게서 왔다가 하나님으로 돌아간다. 소용. 그래서 로마서 여러분 십이 장 마지막 중에 하나님이 지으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에게로 돌아간다. 모든 것 돌아간다. 그렇게 말씀한 사실을 볼 수 있게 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은 궁극적으로 나를 유익하게 하신다.
하나님은 궁극적으로 나를 유익하게 하신다.
그래요. 하나님은 궁극적으로 나를 유익하게 하시고 결과적으로는 나를 유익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지금은 힘들고 어렵고 막 고통스러워 어쩔 줄을 보는데도 끝에 가보면 아, 하나님이 이래서 이러셨구나. 오, 그래, 하나님이 이래서 이러고 하셨구만. 결과적으로 나를 유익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것을 믿는 사람은 범사에 감사할 수 있어요. 결과적으로 나를 이롭게 하실 것이다. 그걸 믿는 사람은 범사에 감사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모든 것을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라고 말했어요. 고통스러운 것도 힘든스러운 것도 역경스러운 것도 이런 것을 모두 다 협력해서 하나님은 나를 이롭게 하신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욥이요, 그 고통을 다 겪고 난 다음에 사십이 장 십이 절인가요? 그거 보면 보세요. 내가 전에는 하나님께 대해 귀로만 듣기, 귀로 듣기만 하였사옵더니 이제는 눈으로 배옵나이다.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이 모든 하시는 일을 전에는 귀로만 들었대요. 그런데 지금은 눈으로 그 역사를 본다는 거예요. 백문이 불여일견이요. 백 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것이 나은 것인데, 내가 전에는 귀로 듣기만 하였사옵더니 이제는 눈으로 배옵나니라. 하나님 하시는 일을 똑똑히 알게 되었다 그 말. 응? 여러분, 궁극적으로 하나님은 나를 유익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것을 믿는 사람이 범사에 감사하는 거예요. 고통스러워도 감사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이 역경을 통해서 선을 이루어가는 방편으로, 방편인데 죄를 깨닫게 하는 것이 고통이에요. 히브리서 십이 장 오 절에 그 밑에 보면은 막 고통을 당해요. 어려움을 당해요. 힘들어해요. 그런데 그것은 뭐냐? 종래 나를 깨닫게 하시는 방편이라. 하나님 쓰는 수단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쓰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탕자가 있죠? 아버지, 응? 아버지 유산 나한테 지금 주세요. 그러면 내가 가서 사업하고 잘 살랍니다. 근데 아버지는 주는 것이 좋을 거예요? 안 주는 좋을까요? 안 주는 것이 안전하겠지만 자식을 깨닫게 하려면 주어야 해요. 자식을 깨닫게 하려면 주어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탕자에게 어떻습니까? 그 자식의 둘째 아들에게 다 주었어요. 유산을 다 주었어요. 가져가서 그냥 지 맘대로 살고 막 지가 기쁜 대로 살고 지 옳은 대로 살고 막 개발하는데 다 잊어버리고 몸뚱아리만, 몸뚱아리만 남았다. 먹을 것도 없다. 그래서 탕자가 된 거예요. 그래서 탕자. 그때 깨달아요.
그때에 깨달아요. 그 고통스러운 데서 깨달아요. 우리 집에는 먹을 것이 많이 있는데, 우리 집에 종들도 다 먹고 사는데 걱정이 없는데 나는 얘 굶어 죽게 되었구나. 그때 깨닫잖아요. 고통스러울 때 깨달아요. 그래서 좋을 때도 있고 어려울 때도 있는데 이 어려울 때 어떻게 감사하느냐, 어떻게 감사해요? 깨달을 때에 감사가 나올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을 깨닫게 해서 감사하게 만들어요. 깨닫게 해서 감사하게 만들어요. 세 번째는 어떠냐? 어? 궁극적으로 나를 유익하기 위해서 어 이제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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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익한 것을 믿는 사람이 감사하는데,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어떻습니까? 우리 연약함을 인식하게 할 뿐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깨닫게 하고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그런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에 보면은 형제들아, 나의 당한 시련과 역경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치 아니하노라. 그렇게 말하면서 자기는 살 소망이 끊어졌대. 사도 바울이 말, 나는 살 소망이, 나는 이제 여기서 죽지 도저히 살지 못한다. 내가 이런 자리에서 어떻게 살 수 있냐. 살 소망까지 완전히 끊어져 버렸어요. 이제 자기를 믿을 만한 것은 아무것도 없어. 그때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곳에 서서 살게 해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 이후에 읽으면 이것이 참 재미있게 서술이 나와 있어요. 그 어려울 때에 깨닫게 하실 뿐만 아니라 자를 유익하게 하고 깨달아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을 깊이 느끼고 감사하는 사실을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는 것 절대로 쉽지 않습니다. 내가 빨간 몸으로 왔다가 빨간 몸으로 간다. 그걸 깨달은 사람. 그러나 하나님은 궁극적으로 고난이 있지만 나를 유익하게 간다. 그걸 깨달은 사람이 그렇게 감사하게 돼요. 이 역경을 통해서 나를 깨닫게 해서 반드시 유익하게 이끌어 가신다는 사실을 믿는 사람이 범사에 감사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감사해야 할까요? 어떻게 감사해야 하냐, 우리는? 몸으로 감사하는 거. 몸으로 감사. 그래서 우리는 주님께 몸으로 감사하기 때문에 헌신이 필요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감사해요? 물질로 감사하는 거예요.
부자가 부자가 오만 원 추수감사. 다른 사람이 웃지요. 그런데 아무 돈도 없어. 없는 사람이 가장 열심히 해서 오만 원 추수감사했어. 하나님은 그걸 더 기뻐해요. 과부 엽전 두 푼 넣는 거 보고 이 여자가 제일로 많이 감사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정성을 다해서, 여러분 우리 힘을 다해서 물질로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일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없는 사람이 많이 바치라고 하나님 안 해요. 힘껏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마음으로만 아니고 물질로도 감사를 해요. 몸으로도 감사하고 물질로도 감사하고 감사를 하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그 결과 어떻게 돼요? 어? 우리가 하나님께 범사에 감사하게 되어지면 어찌 될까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대로 감사하면 어찌 될까요? 첫째, 마음의 기쁨과 평화가 찾아. 불평하는 사람이 속이 편할까요? 기쁨이 있을까요? 아니요. 감사. 감사하는 사람이 기쁨과 평화가 마음속에 찾아와요. 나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감사할 때 여러분 제일로 기쁨, 집에서도 감사합니다 하면 나는 그때가 제일로 좋아요. 우리 딸이 옆에 있어서 감사합니다. 우리 딸이 시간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그 감사가 지금도 나온다고 말이죠. 어려운 일 있으면 정 목사님한테 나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또 그걸 다 해결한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마음의 기쁨과 평화를 주는 것을 감사가 준다 그 말이에요. 감사.
아멘.
한번 따라서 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참으로 감사합니다.
참으로 감사합니다.
또 감사합니다.
또 감사합니다.
나한테 우리 사람 세상 떠나고 하루도 빠짐없이 카톡을 보내는 목사님이 계세요. 내가 그래서 그랬어요. 목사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또 감사합니다. 문자를 보내요. 보내면 또 목사님은 아이고 목사님 당연한 일을 뭘 그래요? 감사합니다. 또 감사합니다. 많이 감사합니다. 또 감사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마음과 생활에 담력을 얻습니다. 마음과 생활에 담력을 얻게 되죠. 감사가 없으면 담력을 잃어버려요.
감사가 없으면 실의에 차요. 감사가 없으면 패망에 젖어들어요. 그러나 감사가 있으면 마음과 생활의 담력을 얻게 돼. 해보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한테 또 기회를 주시겠죠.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생활이 명랑해지고 발전을 가져오게 되어집니다. 명랑의 발전을. 우리는 범사에 감사하면서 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감사는 하나님의 뜻이다. 감사는 하나님의 뜻이다. 범사에 감사하자. 모든 일에 감사하다. 그게 첫째 원리와 둘째 원리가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